포인트 잡아주는 베어링이 있어요. 이렇게.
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작업 전, 작업 후.
네. 오? 오?
내가 작업 전에 밑에 산소 센서 파형이 일자로 가야 된다고 말했죠.
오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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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자로 가고 있죠.
아니, 어떻게 하셨어요? 우와. 아니, 되네, 이게.
이렇게 되면 촉매가 살아날 가능성이 많아요.
우와. 아, 진짜요?
예.
아, 대박이다. 아, 저 진짜 제대로 왔네요. 아, 아니, 저는 당연히 원래 다니던 데도 깨졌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바쁘니까 거기가 그래도 전문가한테 와야겠다 해서 여기 수점에서 온 거거든요. 근데
이 파형으로만 봤을 때는 촉매가 완전히 사망한 걸로 보여요.
완전히, 완전,
이거는 100% 교환이라고 말해도 누구한테 뭐라고 말 못할 파형인데 육안으로 그래서 확인을 한 거고, 그래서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깨지지 않은 게 확인됐으니까 촉매는 살려보자 해서 한번 해본 건데 정확하게 돌아왔어요.
아, 대박이다. 아, 예. 아, 아, 다행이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일단은 230만 원은 저축했어요.
아.
안녕하십니까, 차병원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0.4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트랙스 촉매 효율 저하가 점등이 돼 가지고 입고된 차량이에요. 점검을 해봤는데 센서 데이터로는 촉매가 확실하게 고장이 나 있는 걸로 데이터가 가리키고 있었고, 또 혹시나 싶어서 촉매 후단 쪽에 탈거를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크랙이 가거나 뭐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촉매는 살리자 하는 생각을 갖고 작업을 임했습니다. 촉매를 교환하게 되면 신품 기준으로 산소 센서 1, 2까지 교환하면 거의 한 230이 나오고, 또 촉매가 나갔다는 얘기는 엔진 쪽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고, 엔진 쪽에 문제가 발생한 것까지 다 수리를 하게 되면 거의 한 350, 400 정도 육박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촉매는 제껴두고 엔진 쪽에 매연이 많이 나오는 쪽 확실하게 수리를 해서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 엔진 쪽에 어떤 거 어떤 거 수리했는지는 밝히기는 조금 힘들고, 먼저 작업 전후 센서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
작업하기 전에 센서 데이터입니다. 산소 센서 1, 2인데 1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맞고, 정상적인 산소 센서 2는 일자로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, 산소 센서가 망가지게 되면, 아니 촉매가 망가지게 되면 요런 파형을 그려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촉매를 확인해 본 결과 크랙이 가거나 터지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서 산소 센서, 아니 정말 촉매는 살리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엔진 쪽에 수리를 했습니다. 엔진 쪽에 수리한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엔진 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산소 센서 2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일자로 쭉 가고 있어요. 작업 전에 보면 이렇게 앞쪽 거 뒤쪽 거 파형이 연동이 되면서 이렇게 움직였는데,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일자로 쭉 가고 있습니다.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, 엔진 쪽의 파형들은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촉매는 살아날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. 돈을 벌으신 거지. 230만원. 이렇게 해서 촉매 효율 저하 뜬다고 무조건 촉매를 교환하지 말고 엔진 쪽에를 완벽하게 수리를 한 다음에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 돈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하고 마음고생도 안 하고, 이렇게 해서 엔진 쪽에 확실하게 수리를 하고 차 출고하겠습니다.